자, 문제 십구 번 같이 봅시다. 자, 문제 십구 번은 이천이십 학년도 한양대학교 자연논술 오후 이의 일, 이, 삼 번 문제인데, 뭐 얘는 뭐 쉽다고는 말을 할 수 없지만 사실 막 엄청 어렵다고도 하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거든? 왜 그런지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자, 일 번부터 볼까? 자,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이라고 주어져 있고 에이피와 비피의 길이의 곱은 사고 이 조건이 만족될 때 두 선분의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거든? 곱이 일정하지? 선분의 길이니까 영 이상이지? 그럼 산술평균, 기하평균 사이의 관계를 쓰면 최소값은 바로 나오겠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될 테니까 이렇게 되지 않을까? 등호 성립 조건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지. 왜 그러면 최대 최소 구할 때 반드시 뭐 확인하라고 했냐면 부등식의 한 변이 고정되어 있는지, 두 번째로는 등호 성립이 가능한지 이 두 가지 따지라고 했는데 한 변은 사로 고정되어 있잖아. 사 이상이라는 게 참이라면 사보다 작은 건 안 된다는 게 확실하다는 얘기니까 사가 된다라는 것만 확인이 되면 최소값은 사라는 게 맞겠지? 그럼 등호 성립 조건은 언제겠어? 에이피는 비피일 때이잖아. 그럼 에이피가 비피면 모두 다 이가 될 때겠네? 그러면 그런 경우가 가능하냐 하면 에이비피가 뭘 이루면 가능하겠어? 정삼각형을 이루면 가능하겠네. 당연히 좌표평면 위에서는 주어진 에이비에 대해서 정삼각형이 되도록 P의 점을 정할 수 있잖아, 좌표를. 그러니까 뭐 별로 문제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최소값은 정삼각형을 이룰 때 사가 된다는 걸 쉽게 확인할 수 있었다. 됐니? 그러면 최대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생각해봐야 되는데 마땅히 떠오르는 게 없지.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 모르는 걸 문자로 놓고 식 세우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면 어떻게 식 세울까? 나라면 얘의 길이를 x라고 놓을 것 같고 둘의 곱이 사라면 적어도 하나는 이 이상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둘 다 이보다 작은데 곱이 사가 되는 건 말이 안 되지 않나? 그러니까 얘를 이 이상이라고 놓을게. 그러면 얘의 길이는 x분의 사라고 표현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에이피와 비피와 에이비 사이의 관계를 가지고 식을 세워줘야 될 것 같거든? 그러면 이 세 점으로 이루어진 선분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배운 게 뭐가 있냐 하면, 공부를 제대로 했다면 나는 당연히 삼각부등식이 생각나야 된다고 생각해. 이거 대수로 풀면 아마 식이 끔찍할 거라고 생각하거든? P의 좌표를 x, y, A를 영, 영, B를 이, 영으로 놓고 푸는 순간 정말로 끔찍한 식을 마주하게 될 거야. 주어진 조건도 끔찍하지만 구하는 것도 끔찍하잖아. 대수도 풀기 힘들면 기하도 푸는 게 당연한 거고, 이 그림만 봐도 알겠지만 당연히 삼각부등식을 쓸 거고, 삼각부등식에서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같거나 보다 작다 라는 걸 이용하는 게 기본이라고 생각하거든. 얘를 가지고 식을 세우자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x의 범위가 나올 것 같은데, x는 이 이상이니까 뭐 양변에 x를 곱한다라고 해서 부등호의 방향이 변할 것 같지는 않거든? 그러면 x의 범위는 어떻게 나오겠어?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이 범위 내에서 x 플러스 x분의 사의 최대값, 사실 최소값도 이거 가지고 구할 수 있겠지, 산, 산개 안 써도. 그러면 얘는 뭐야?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인데 최대 최소를 다 갖는다라는 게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야? 내가 보기엔 엄청 당연한 얘기인 것 같거든? 맞아, 아니야? 그러면 어디서 가져? 라고 물어보면 경계값 또는 극값 중에 갖는다라는 것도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편의상 얘를 지엑스라고 할게. x의 범위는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야? 이에서부터 일 플러스 루트 오까지야. 그러면 지이는 아까 사가 된다는 거 확인했고, 얘는 어떻게 되겠냐? 아마 계산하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지? 그러면 g prime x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일 빼기 x제곱분의 사니까 주어진 범위 내에서 얘가 영이 되는 게 가능한가? 하면 x가 이일 때만 가능하고 가능하지 않겠지.
그러면 얘는 주어진 범위 내에서는 증가하는 함수였으니까 최소, 최대라는 거 알겠네. 그래서 최소는 사고 최대는 이 루트 오라는 거 알 수 있겠다. 내가 문제 풀 때 대수로 풀래 기하로 풀래 한두 번 강조했던 건 아닌 것 같거든. 대수로 안 풀리면 기하로 풀어보라고 했고, 심지어는 대수로 문제가 풀렸다 하더라도 기하로도 풀 수 있는지 생각해보라고 하잖아. 그 반대로 하지. 기하로 풀었어? 그래도 대수로 풀어보라니까. 평소에 이게 연습이 많이 되어 있었다면 P의 좌표, 에이비의 좌표를 문자로 놓고 식을 세웠을 때 더럽게 나온다라는 거 확인했으면 당연히 기하를 생각했어야 됐을 것 같아. 세 점이 나와 있어. 선분의 길이에 대한 조건이 막 잔뜩 주어져 있네? 그러면 당연히 기하로 가고 삼각부등식으로 푸는 게 기본 아니겠어? 삼각부등식은 실제로 나중에 니네가 대학 가서 미적분학을 공부하게 된다면 니네가 고등학교 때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진짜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부등식이야. 그래서 원래는 시험에 자주 출제돼야 되는 게 맞는데 예, 시중 문제집에 그렇게 쓸만한 문제가 많아 보이지는 않거든? 그거는 어, <laughs> 좀 아쉬워. 근데 이런 것들 제대로 알고 있었다면 내가 보기에 별로 어렵지는 않은 문제인 것 같아. 됐니? 어, 물론 등호 성립 조건 따져줘야 되는데 여기다 이거 집어넣고 계산해봐. 그럼 실제로 될 수 있는지 아마 당연히 될 수 있을 거야. 그것도 일직선상에 있을 때. 왜 그러냐면 삼각부등식 등호 성립 조건이 뻔한 거잖아. 여기가 루트 오 플러스 일이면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 여기의 길이가 이니까 루트 오 마이너스 일 되지 않겠어? 그러면 이 조건 만족되고 이 조건 만족되니까 이거 등호 성립 조건 있는 거라고. 됐니? 좋아. 그러면 일 번은 끝났네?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이 번은 어떻게 풀면 될까? 그러면 A, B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에프엑스를 미분해서 얘와 같다고 놓으면 그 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 된다는 걸 이용하면 끝나겠네. 당연히 밑조건, 진수 조건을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녀석이 당연히 x보다는 클 거라서 이거는 양수가 되니까 문제 없고 얘도 항상 영 이상이니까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건 확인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에프엑스는 실수 전체에서 정의가 잘 되어 있고 미분도 가능한 함수기 때문에 미분해도 문제가 없겠지? 그리고 여기까지는 가정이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다는 건 가정이라서 확인하지 않고 풀어도 괜찮아. 그러면 실제로 미분을 해볼까? 어떻게 되냐? 에프프라임엑스는 계산하면 앞에 거 x 미분하면 이거고 뒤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여기다 속미분 곱하면 원래 여기 이도 있고 이엑스도 올라와야 되니까 걔가 지워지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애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하면 a는 그대로 써주고 여기다가 속미분을 곱해줘야겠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를 잘 정리하면 이런 꼴로 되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 그러면 정리하러 갑시다. 어, 근데 상당히 어, 귀찮네. <laughs> 아, 이 문제는 이번은 사실 계산 문제라서 거저먹기긴 한데 어, 상당히 귀찮네. 그러면 얘는 먼저 분모에 무리식이 있으니까 유리화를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면 얘는 유리화 해주면 켤레를 곱해주면 어떻게 되나? 이렇게 되나? 음. 저게 분모에 무리식이 있는데 저걸 계산을 안 하고 하면 너무 분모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통분하는 게 어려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 뭐 이 문제 안 풀어봐서 이런 걸 못한다라는 거 애초에 말이 되지 않잖아. 저런 거 쉬운 문제에서부터 연습을 했다면 당연히 어려울 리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면 얘는 나머지 거는 그냥 얘로 통분해 버립시다. 그러면 앞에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계산하면 이렇게 됐을 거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뭐야? 차근차근 계산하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요거랑 요거 합차 공식 써주면 그냥 사 돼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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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졌겠네? 그러면 얘가 그냥 이렇게 되는 건가? 내가 계산 잘 틀리니까 잘 감시해. 내가 여차하면 틀리는 사람이야. 알지? 그러면 끝났나? 오씨, 왜 아구가 안 맞는 거 같지? 뭐 잠깐만 봅시다. 계산 잘못한 게 있는지.
잘 감시해. 나 진짜 잘 틀려. 맞는 것 같은데. 어. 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얘랑 뭐랑 같대? 이거랑 같대. 이거 항등식이래. 그럼 쓸데없는 거 다 지워. 그러면 사실 항등식이니까 나 미지수가 A, B 두 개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다항식이 아닌 상태에서는 수치 대입해서 식을 두 개 이상 얻어내도 되는 거고, 다항식으로 만들어버린 다음에 계수 비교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사가 비엑스제곱 플러스 사비니까 뭐 이거 계산하면 끝나겠지? b는 이고 a는 사 되겠네. 그래서 a는 사고 b는 이다. a 더하기 b의 값이 육이라는 건 안 쓸게. 어. 그건 니네가 해. <laughs> 답안지에다 안 쓰면 감점 당할 수 있으니까 꼭 해. 어, 난 안 할게. 됐니? 자, 그러면 이제 삼 번 풀면 되겠네? 이 번까지는 별거 없지? 이게 어, 미분해놓고서 왜 이런 형태가 안 나오지 하는 건 진짜 아마추어 같은 생각이야? 둘이 같대. 같다는 걸 식으로 써봤어? 안 써보고 나서 어, 왜 형태가 안 같지? 이렇게 생각하는 건 이상한 거 아니야? 당연히 써본 다음에 등식이 나오면 방정식이냐 항등식이냐 생각해야 되는데, 두 개가 함수로서 같으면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해서 같은 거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같은 거였으니까 항등식이어야 됐잖아. 그러면 에이비에 대한 방정식이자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수치 대입 이용할지 다항식 만들어서 계수 비교할지는 일 학년 때부터 엄청나게 많이 하는 거거든? 지금까지 모르면 안 되겠지? 그러면 사실 우리 수업 시간에 강조한 것들만 잘 지켰으면 이렇게 생소한 문제도 기본적으로 이 번까지는 풀 수 있겠네? 삼 번은 안 풀어도 공대 정도는 합격한다. 보통 한양대의 논술에서 합격 커트라인은 오십 점 전후일 때가 많거든? 근데 이게 일 번에 세 개, 이 번에 세 개인데 이게 이 번에 세 개거든? 이 번에 두 개 풀면 일 번에서 하나만 풀었어도 감점 안 당하게 잘 썼으면 나머지 거 부분 점수 조금만 가져오면 합격할 가능성이 높다. 우리 일, 이 번을 방금 전에 내가 설명한 정도로 풀었다면 떨어질 리가 없어.
자, 그러면 삼 번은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수직인 평면이라고 했는데, 아, 이 수직 조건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조건이야? 그러면 에이비를 다 X축 위에 놔버릴까? 그러면 P는 뭐야? 어디에 있어? 그거 생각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적어도 최대가 되는 점은 어디냐 하면 뭐 그 반대도 대칭이 될 거니까 뭐 이런 점들은 생각할 수 있겠지? 네, 꼭지점이 되는 점 중에 하나는 뭐 이런 점들일 것 같아. 네 점 정도는 찾을 수 있는데 문제는 나머지 점들은 찾을 수가 없을걸? 맞지? 뭐가 뭔지 찾을 수는 없다고. 그냥 대충 그려볼게. 왜 그러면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하면 어쨌든 A에서부터 멀어지면 B에서부터는 가까워져야 될 거 아니야? 곱이 사로 일정하니까. 그러니까 대략 이런 느낌의 그래프라고는 해볼게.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뭐냐? 아, 그리고 당연히 X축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정도는 알지. Y축에 대해서도 대칭이어야 될 거고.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쓸게. 그러면 여기에 P를 이렇게 한 점 잡아보면 얘는 어떻게 되냐? P에서부터 X축에 내린 수선을 생각을 해봐. 근데 원래는 여기 밑에까지 요렇게까지 생각해야 될 텐데 여기는 당연히 대칭일 거 아니야? 왜 그러면 A, B가 둘 다 X축 위의 점이기 때문에 P라는 점의 자취는 이 정의를 생각해보면 이 길이 조건만 만족하면 되기 때문에 위에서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고 밑으로 내려봤자 이렇게 이렇게 돼서 길이가 똑같을 거기 때문에 당연히 X축에 대해서 대칭인 점 들어갈 거고, 마찬가지로 얘네 둘 생각하면 Y축 대칭이란 말 틀린 말이네. X는 일의 대칭인 점 당연히 들어갈 거라서 얘는 이 두 직선의 대칭인 모양으로 나온다라는 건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오케이? 그리고 단면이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뭘 생각하면 되냐? P의 X, Y좌표를 생각할 때 여기를 Y좌표라고 하면 단면이라고 하면 한 변의 길이가 이와이인 정사각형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됐니? 그러면 여기에 수직인 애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여기 디엑스를 곱해버리면 여기 해당하는 부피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다 디엑스를 곱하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루트 오 플러스 일까지 적분한 거에 두 배 하면 답이 나오겠네?
왜? 일부터. <laughs> 좋은 지적이야. 어, 왜냐면 아, 내가 이거 계속 이걸 잘못 이야기했는데 아까도 Y축 대칭이라고 한번 헛소리를 했는데 일부터가 맞지. 왜 그러냐면 여기가 일이었으니까. 아, 그러면 좌표를 다시 잡을까? A를 마이너스 일 콤마 영으로 잡는 게 더 좋아 보이네? 다시 잡을게. 왜냐면 내가 계속 헷갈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기왕이면 영부터 적분하는 게 더 나아, 나아 보이지 않아? 그러면 A의 좌표를 마이너스 일 콤마 영으로 잡고 B의 좌표를 일 콤마 영으로 잡으면 P의 끝단이 될 수 있는 건 루트 오 콤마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는 뭐 대략적으로 그냥 너무 너무 막 그렸나? 뭐 요런 느낌이 된다라고 할게. 그러면 P의 좌표 이렇게 잡아버리면 여기 이렇게 되니까 여기의 길이가 이와이가 될 거라서 우리가 원하는 입체도형의 부피를 V라고 하면 얘는 영부터 루트 오까지 이와이 제곱의 dx 이렇게 처리하면 끝나겠네? 이러면 이제 뭐 하기만 하면 돼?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서 적분하면 되겠지? 그러면 이때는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 것 같아? 그걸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기본적으로 아는 식은 뭐야? 이거밖에는 없잖아. 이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림은 이제 쓸데가 없어졌으니까 지울게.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등호 나오면 내가 항상 방정식이냐 항등식이냐 보라고 했잖아. 엑스와이에 아무거나 집어넣는다고 식이 성립하지는 않을 테니까 당연히 방정식이겠지. 그러면 어떤 방정식이냐 볼 때 뭘 문자로 볼지 생각하라고 했지. 뭐에 대한 방정식이야 이거? 뭐에 대한 방정식이야?
Y
y제곱에 대한 방정식이지. 왜? x를 몰라? x는 영부터 루트 오까지인데 x의 값 안 궁금해. 목표가 뭐야? 얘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게 목표였잖아.
그러니까 x는 안 궁금하니까 y만 미지수로 봐서 얘는 y에 대한 방정식으로 보는 거야. 그 y의 값을 구할 필요도 없이 제곱의 값만 알면 되기 때문에 얘는 내가 보기엔 전혀 어려울 게 없거든. 그러면 양변 제곱해서 날려버려. 그러면 y의 네 제곱 더하기, 지금 잘못 썼지? 얘는 어떻게 되냐? 저거 곱하면 두 개 더해질 테니까 이렇게 되지 않겠어? 그러면 여기서 y제곱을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게 가능해 안 가능해 하면 당연히 가능할 것 같은데? 맞아 아니야? 당연히 가능하겠지. 그러면 구하면 어떻게 되냐? y의 제곱의 제곱은 이의 x제곱 플러스 일의 y제곱에 얘는 정리하면 x의 네 제곱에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 거니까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오는 영 되지 않겠어? 그러면 y제곱을 계산하면 근의 공식 가지고 계산하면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쓸데없는 거 다 지울게. 그러면 얘만 가지고 계산하면 되는데 y제곱인데 이게 마이너스인 게 과연 될까? 얘는 영 이상이어야 될 텐데 당연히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러면 당연히 플러스인 것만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는데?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냐? 엑스 네 제곱 날아갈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사 와이 제곱 적분하는 거니까 얘 적분할 줄 알면 사 와이 제곱도 당연히 적분 가능할 거 아니야? 얘는 적분할 수 있어 없어? 이거? 적분해 못해? 여러 개를 동시에 생각하기 힘들면 하나씩 보면 되잖아. 맨날 하는 얘기지? 얘는 알잖아. 이거 적분 못하는 사람 있어? 이거 적분 못하면 나가. <laughs> 집에 가. 적분 못하는 사람 있어? 아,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적분해 못해?
그지? 기역, 니은, 디귿 같은 거 풀 때는 앞에서 참이라는 거 안 거 다 이용해도 된다고 했잖아. B가 이라며. 이게 뭐야? 이거 아니야? 얘를 적분하면 이거 된다고 이 번에서 알려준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적분을 못하냐고 이것들아. 당연히 해야지. 안 그래? 여기가 이거고 여기가 이거래. 그러면 사실상 끝난 거 아니야? 얘는 뭐라고 쓰면 돼? 그냥 f prime x라고 쓰면 되는 건데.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세제곱 삼분의 사라고 써야겠구나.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에프엑스에 영 루트 오 이렇게 되겠네. 됐니? 그럼 진짜로 계산만 하면 되겠지? 마이너스 삼의 이십 루트 오에 마이너스 사 루트 오에 플러스 사 에프의 루트 오 빼기 사 에프의 영 이것만 계산하면 되겠네. 나 계산 잘 틀리니까 틀리는 거 있으면 잘 알려줘. 알겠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F의 루트 오부터 차근차근 계산해 볼까? 루트 오에다가 구 플러스 사의 엘엔의 루트 오 플러스 루트 구니까 그냥 삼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얘는 어떻게 되냐? 삼 루트 오 플러스 사의 아, 숫자 아주 거지 같고 좋아. 이렇게 되겠네. 그렇다고 해서 어려운 건 아니지. 그 다음에 F의 영은 생각하면 어떻게 되냐? F의 영은 영 집어넣으면 얘 영 돼서 없어질 거고 영 집어넣으면 사의 엘엔 이 이렇게 되나? 잘 봐. 나, 나 잘 틀려. 잘 감시해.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끝나겠지? 자, 여기다가 사를 곱하면 십이 루트 오가 더해질 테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 마이너스 사 더하기 십이의 루트 오 될 거고 플러스 십육의 엘엔 루트 오 더하기 삼 빼기 십육의 엘엔 이 이렇게 되겠네. 야, 그래도 나름 양심적으로 나오네, 결과값은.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냐? 삼분의 사 루트 오 더하기 십육분의 엘엔의 이의 삼 플러스 루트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다. 됐니? 뭐 계산한 결과값이 아름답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운데 그렇다라고 해서 뭐 못 풀 만큼 더럽고 어렵냐 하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 어, 내가 여기 아까 그거 빼먹었네? 여기다 이 곱해야 된다라고 했지? 어. 여기다 다 이를 곱했어야 됐네. 이것까지 써주면 삼분의 팔 루트 오 더하기 삼십이의 엘엔 이분의 이거라고 해야 되겠다. 왜 그러면 오른쪽만 계산하는 게 아니라 y축 대칭인 면도 있기 때문에 이를 곱했어야 된다고 했는데, 야, 이거 알려줘야지 이 새끼들이 이거. 됐지? 좋아. 그러면 이 문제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